안녕하세요. 이전 영상에서는 한 개의 수치형 변수에 대해서 이렇게 어, 빈도수를 구해서 히스토그램을 그리고 그 히스토그램의 밀도를 추정을 해서 그리는 이 Kernel density estimate plot을 같이 그려봤어요. 이번에는 어, 두 개의 수치형 변수에 대해서 이 분포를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 Plotting 어, bivariate distributions 그래서 이제 두 개의 변수에 대해서 그려볼 거예요. 그래서 두 개의 변수에 대해서 그릴 때는 보통 이 jointplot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두 개의 변수를 생성을 해주도록 할 텐데요. 여기에 있는 예제 그대로 가져다가 이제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어, 미 어, covariance 해서 이렇게 어, 두 개의 어, 값을 넣어주고 여기에서 multivariate normal을 해가지고 정규 분포를 이루도록 어, 값을 넣어줬어요. 그래서 평균값과 이제 covariance 값을 넣어주고 어, 이백 개를 생성을 해라 라고 해서 이제 데이터 프레임 생성된 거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어, 임의의 난수로 생성이 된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전 영상에서는 sns.distplot으로 어, 이렇게 디에프의 x 이렇게 어, 그리고 아니면 이제 디에프의 y 이렇게 그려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두 개의 어, 그 시리즈 데이터에 대해서 봤더니 지금 X하고 Y 어, 둘 다 정규 분포를 이루고 있는 걸로 보여져요. 완전히 정규 분포는 아니지만 그래도 normal distribution을 어, 그리고 있다라는 거, 종 모양을 그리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이렇게 두 개의 변수를 같이 그리고자 할 때는 보통 jointplot을 사용해요. sns.jointplot 사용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사용법이 어, x, y 그 다음에 scatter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x 데이터하고 y 데이터 넣어주도록 할 텐데 디에프의 x 그 다음에 디에프의 y 이렇게 한 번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jointplot을 그리게 되는데 이제 두 개의 변수에 대해서 어, jointplot을 그렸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 어, scatter plot을 그리고 요 x 변수에 대한 히스토그램, 그 다음에 y 변수에 대한 히스토그램을 그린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빈도수가 어디가 많고 적은지를 확인을 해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 예제로 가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예제는 여기에다가 그 데이터 x, y 이렇게 좌표를 넣어서 그리도록 했는데 똑같이 예, 그릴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그린 방법, 이 방법으로 그릴 수도 있고 이 방법으로 그려도 이제 똑같이 그리게 돼요. 그래서 같은 그래프를 그리게 되는데요. 그래서 어, 데이터 프레임을 데이터에 지정을 해주셔도 되고 x, y를 데이터 프레임에 넣어서 이렇게 x, y에다가 넣어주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봤는데요. 기본적으로 scatter plot을 어, 그린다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개의 변수에 대해서 지금 어, 기본적으로 이제 그 scatter plot을 그렸는데요. 이번에 이제 hexabin plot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hexagonal bin plot을 일단 제목을 적어주도록 할게요. 제목을 적어주고요. 어, 여기 같은 그래프를 그대로 가져다가 그리는데 이제 kind 값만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kind 값 보시게 되면은 scatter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kind에 hex 하게 되면은 이제 hexagonal bin plot을 그리게 돼요. 그래서 여기 옵션 보시게 되면은 이 kind를 통해서 어떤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Scatter plot, lag plot, residual plot, 케이디이, hexagonal bin plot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데 이 lag plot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귀선을 그려주게 돼요. Scatter plot의 회귀선을 그려주고 residual plot은 이 lag plot에 있는 이 회귀선에서 값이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에 대한 잔차를 그려주게 돼요. 그래서 회귀선에서 값이 얼마나 멀고 가까운지를 그리고자 할 때 이 residual plot을 그리게 된다. 그 다음에 kernel density estimate. 그래서 그 히스토그램에 대한 예, 빈도수를 이제 밀도로 추정을 해서 그리는 게 이 케이디이 plot, 그 다음에 hexagonal bin plot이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럼 다시 예제로 한번 가서 보도록 할게요. 여기 예제에서는 어, 값을 다시 만들어서 그리도록 했는데 저희는 일단 기존에 있던 값을 그대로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어, 예제에서는 지금 위에서 만들었던 건 이제 값을 한 이백 개 정도만 생성을 했었어요. 예제를 보게 되면은 이백 개를 생성을 했는데 이제 천 개를 생성하게 되면은 요 hexagonal bin을 조금 더 어, 자세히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값을 다시 예, 생성을 해서 그리도록 했어요. 그 다음에 컬러 값을 어, 하나의 어, 값으로 컬러 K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도록 했는데 저도 컬러 K로 이렇게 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어, 흑백 어, 색상으로 지정이 되어서 그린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으로 이제 kernel density estimation을 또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 이 kernel density estimation은 저희가 어, 지난 영상에서 한 개의 변수에 대해서 케이디이 plot을 그렸었어요. 근데 그 케이디이 plot을 이제 그대로 갖다가 그리는데 여기에서 엑스와이축을 둘 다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케이디이라고 넣어주고 일단 색상은 빼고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은 우리가 뭔가 바다의 깊이라든지 아니면은 산의 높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할 때 보통 이렇게 어, 등고선을 표현을 하는 것처럼 표현을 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 표현한 것처럼 이제 밀도가 어디가 많고 이제 적은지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어, 기본으로 그리게 되면 이제 여기 히스토그램을 그리게 되는데 이제 케이디 plot 그리게 되면은 여기 kind의 케이디로 그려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밀도를 추정을 해서 빈도수를 표현을 했다라는 걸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이렇게 어, 그 subplot을 그리는데 케이디 plot, log plot, log plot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log plot을 그려주도록 했어요. 그래서 subplot을 그리고 그린 이유는 여기 이제 사이즈 어, 조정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subplot을 그려줬는데요. 일단 케이디 plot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sns 점 케이디이 plot 해서 디에프의 x 하게 되면은 일단 하나의 변수에 대해서 그리죠. 근데 여기 케이디 plot에서는 어, 변수를 두 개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두 개 이렇게 데이터하고 데이터 이. 그래서 디에프의 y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이렇게 두 개의 변수에 대해서 그리는데 이제 그래프의 사이즈 조정해 주기 위해서 이제 예제에서는 subplot을 통해서 그래프의 사이즈를 조정을 해주도록 했어요. 피엘티의 subplot로 해서 어, 한 개의 subplot인 거죠. 이게 여기 보시면 이제 row하고 col이 들어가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한 개를 갖는 subplot을 어, 그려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log plot을 같이 그려주고 싶으면은 sns log plot을 그리게 되면은 이제 빈도수가 어디가 많고 적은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일단 x 먼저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x축에 대한 여기 어, 밀도를 어, 요 밀도 표현한 거에 대해서 빈도수를 볼 수가 있어요. 이 log plot을 통해서. 그 다음에 y축에 대해서도 그려볼 수가 있는데 그냥 그리면은 이 x축하고 y축이 겹쳐서 보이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x축, y축이 겹쳐서 보이게 되니까 이제 y축은 여기 어, y축에 어, 그려져야겠죠. 지금 기본적으로 axis가 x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axis에다가 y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색상도 좀 다르게 그리고 싶어요. 여기 예제에 보시게 되면은 색상을 다르게 그렸어요. 그래서 vertical true라고 해주셔도 되고 지금 제가 그린 것처럼 여기에다가 이렇게 어, axis라고 표현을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axis에다가 표현을 해줬어요. 근데 이렇게 그리는 방법도 있고 예제처럼 vertical이라는 옵션을 적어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것처럼 똑같이 vertical로 그려보도록 하고요. 여기 컬러는 G 이렇게 어, 컬러 값 바꿔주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 Y축 값을 바꿔주도록 할게요. 예제와 다르게 여기에다가 G라고 바꿔주고 그 다음에 vertical true를 써주도록 할게요. axis y를 빼고 똑같이 예, y축에다가 그리게 돼요. 그래서 빈도수를 어, 표현을 했다라는 거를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개의 변수에 대해서 이렇게 어, kernel density estimate를 통해서 어, 그래프를 그려봤고요. 그 다음에 heatmap처럼 이렇게 색상을 표현해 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똑같이 그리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cmap이라고 해서 이제 color map을 이제 지정을 해주시는데 이 그래프 그대로 밑에다가 똑같이 하나 더 그려보도록 할게요. 하나 더 똑같이 그리는데 이 위에서는 이제 어, subplot에서 에이엑스는 AX 하고 여기다 값을 넣어줬는데 안 그려줘도 이제 같이 이렇게 세 개를 붙여서 그리게 되면은 어, 하나의 그래프에다가 같이 그려주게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옵션에 있는 것처럼 저 cubehelix 어, color map을 팔레트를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cmap을 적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cmap은 cmap 하고 이제 cmap은 cmap 그래서 color map을 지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 어, 그 선의 색상만 바뀌었는데요. 여기에 있는 것처럼 레벨하고 shade true까지 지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cmap의 레벨, 그 다음에 shade true 하게 되면은 이렇게 그 heatmap처럼 표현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color map 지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레벨 값에 따라서 여기 heatmap을 약간씩 예, 이렇게 어, 조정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빈도수에 대해서 이렇게 어, 선이 보이게 되는데 이 숫자가 커질수록 좀 더 어, 이제 heatmap처럼 이제 표현이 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변수에 대해서 어, 케이디 plot을 그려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똑같이 그리는데 요 안에다가 이렇게 플러스 표시라든지 아니면은 점 표시라든지 이렇게 해서 값을 마커로도 표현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jointplot 요거 그대로 가져다가 한번 그냥 어, 그려보도록 할게요. 실행을 하게 되면은 X, Y, 그 다음에 kind는 케이디, kernel density estimate로 그리고 그 다음에 컬러 값 어, 넣어주고 그 다음에 plot joint에 예, scatter plot을 여기 안에다가 그려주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마커까지 표시를 해서 표현을 했다라는 거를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두 개의 변수에 대해서 어, 이렇게 수치형 변수의 관계를 표현을 해주는 jointplot을 그려봤고요. 그래서 이런 그래프 그릴 때 보통 이제 위도와 경도의 분포라든지 어, 이런 수치 데이터 두 개의 관계를 그려보고자 할 때 요 jointplot을 사용을 해보시면은 이제 그 수치형 변수에 대한 관계를 조금 더 잘 표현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는 두 개의 변수에 대해서 그려봤는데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여러 개의 변수에 대해서 어, pairwise relationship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